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고기접기를 이용을 해서 오각형 모빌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접는 방법 아주 쉽습니다. 친구들 천천히 따라서 예쁜 모빌 같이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열 장과 끈이 필요해요. 고기접기 기본형으로 접을 거예요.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한 다음 중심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뒤로 돌려서 이 끝부분이 여기 끝까지 접도록 꼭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뒤로 돌려서 요 안에 주머니 손을 넣어서 옆으로 당겨주세요. 위에 부분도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옆으로 이렇게 당겨서 눌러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다섯 장을 모두 다 접어주세요. 세모를 접고 아이스크림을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끝까지 접어주세요. 뒤로 돌린 다음 여기 주머니 손을 넣고 옆으로 당겨주세요. 반대쪽도 주머니 손을 넣고 옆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다섯 개를 다 접었어요. 그러면 조립을 해볼게요. 요것이 요 주머니 안에 들어가도록 끼워 줄 거예요. 앞뒤에 본드를 조금만 칠한 다음에 안쪽으로 딱 맞게 끼워 주세요. 모두 다섯 개를 같은 방법으로 끼워 주세요.
그런 다음 맨 마지막 것도 앞뒤로 본드를 칠한 다음 이렇게 끼워 주세요. 그러면 이게 약간 오므라들면서 입체가 돼요. 뒤로 돌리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이런 오각형이 나왔지요. 양쪽 오각형 문양이 나왔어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이런 끈을 가운데다가 붙여줄 거예요. 끈은 글루건으로 붙이셔도 되고 글루건이 없을 경우에는 테이프로 고정시키셔도 돼요. 하고 아래쪽도 고정시킬게요. 이렇게 판판하게 되도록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줄을. 이렇게 붙여주시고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모양을 붙여줄게요. 끝부분에 본드를 조금씩만 칠해주세요. 만나게 모서리를 눌러주세요. 앞뒤 모양을 잘 맞춰서 눌러주세요. 그러면 예쁜 모빌이 완성됐어요. 친구들도 예쁜 모빌 만들어서 방문에 걸어봐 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할게요. 안녕.